여러분, 그 부활주일에 보통 이제 말씀 전하기 전에 뭘 합니까? 그동안 인사 많이 했지만 한 번 더 인사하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옆에 보시면서 아, 부활, 아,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소리가 별로 안 크신 것 같아요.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아멘. 아, 우리 이정웅 집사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아멘 크게 뒤에서 해주셔갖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이정웅 집사님 크기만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그래서 기쁘세요?
아멘.
정말 기쁘세요?
아멘.
얼굴 보니까 기뻐하시는 것 같으세요. 특별히 저 뒤에 건우 어머님 제일 기뻐하시는 것 같으세요. <laughs> 참 이제 잘 웃으세요. 항상 보면은 너무 잘 웃으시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웃어야 됩니다. 이게 항상 우리 안에 부활의 주님을 만난 감격이 있다면 항상 웃게 됩니다. 오늘 제가 어, 기쁘시냐고 물어봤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왜 기쁘세요? 어, 갑자기 그 시킬까봐 저기 고민되고 그러시죠? 한 명 시키고 싶은데 갑자기 얼굴을 저를 많이 쳐다보시다가 다 고개를 떨구고 계십니다. 지금. <laughs> 시킬까봐. 왜 기쁘세요? 왜? 아, 목사님, 예수님 부활했으니까 기쁘죠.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와 사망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와 사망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특별히요, 예수님 부활하신 게 왜 기쁘냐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그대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사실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성경이 그대로 말씀된 대로 기록된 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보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그 사실대로 가니까 기쁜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으니까 기쁜 거예요. 그래서 참된 소망이 있고 참된 길을 알게 되니까 기쁜 거예요. 모두가 이 길을 함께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잠깐 그 찬양을 하나 영상으로 보려고 합니다. 어, 제목이요, 행복한 죽음이라는 찬양입니다. 혹시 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일부 예배 때 보니까 어, 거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관심 많은 분들인데 못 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부 예배 때도 못 보셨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예, 틀어주셔도 됩니다. 틀어주셔도.
널 위해 뺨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수많은 욕설을 듣고 모욕과 수치를 당하는 것, 네가 상상치 못할 끔찍한 고통을 겪고 숨소리조차 힘겨운 죽음을 받아들인 것은 그게 나의 행복이야. 널 살리기 위한 내 사랑이야. 내가 선택한 최고의 기쁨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내 사랑이야. 네가 상상치 못할 끔찍한 고통을 겪고 숨소리조차 힘겨운 죽음을 받아들인 것은 그게 나의 행복이야. 널 살리기 위한 내 사랑이야. 내가 선택한 최고의 기쁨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내 사랑이야. 그게 나의 행복이야. 널 살리기 위한 내 사랑이야. 내가 선택한 최고의 기쁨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내 사랑이야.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영상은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모습을 고증을 거쳐서 어, 드라마로 영화로 제작했던 그런 모습들입니다. 어, 가사 중에 그 영상에 이제 찬양 사역자가 찬양을 쓰고 그 가사를 맞춰서 영상을 덧입힌 그런 영상입니다. 근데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네가 상상치 못할 끔찍한 고통을 겪고 숨소리조차 힘겨운 죽음을 받아들인 것은 그게 나의 행복이야. 널 살리기 위한 내 사랑이야. 내가 선택한 최고의 기쁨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내 사랑이야. 찬양을 지은 작사가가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셨던 내용과 그 걸어가신 그 모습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이런 마음을 가졌을 거야. 이런 마음이었을 거야. 이렇게 상상하면서 적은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음, 이 가사가 이해가 되세요? 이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는 그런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축복하기를 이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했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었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었어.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기 때문에, 이게 나의 기쁨이야, 이게 나의 행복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기쁜 거예요. 우리가 왜 예수님의 부활이 기쁩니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기쁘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느끼는 거예요. 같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같이 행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부활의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러한 부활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입술에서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제가요, 한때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싶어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함께 우리 옛날에 직장 동료들 함께 했는데 직장에 다니고 있을 때였어요. 정말 예수님의 어, 사랑이 너무나 갈급해서 정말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었어요. 밤마다 가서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세요. 묻는 거예요, 저에게. 내 종들아. 네, 하나님. 내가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때 내가 기뻤겠니? 슬펐겠니? 저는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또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그 물음에 대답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기뻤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성으로는 내 자녀가 죽는데, 내 자녀가 죽어가는데, 그것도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데 기뻐했을 것 같다는 대답은 맞지 않는 대답이죠. 근데 저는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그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기쁨이었던 것을, 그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행복이었던 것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우리를 위해서 온 거예요. 나와 여러분을 위해 온 거예요. 나를 위해 온 거예요. 하나님과의 원래의 관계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로. 여러분, 우리를요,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걷길 원하시는 거예요. 함께 영적인 존재가 되길 원하는 거예요. 함께 성령 안에서 교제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길 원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는 그 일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죽음이에요. 내 사랑이야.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볼 수 있는 말씀들이 여러 군데 있지만요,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선한 목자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목숨을 버릴 것이다. 누구를 위해서? 양들을 위해서. 실제로 어린 양을 위해서 목숨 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임종하는 그 순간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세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더라. 죽는 죽음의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하시냐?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었다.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다 이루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 우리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룰, 내가 계획한 비전, 꿈을 이룰 때 행복해요. 여러분, 그걸 위해 달려나가는 거잖아요. 지금 달려나가고 있잖아요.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 행복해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함께 품었던 태초에 계획하셨던 그 놀라운 일을 다 이루셨다. 행복하시고 사랑을 이루고 사랑을 보여주고 회복시켜 주었기 때문에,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의 주일을 기뻐하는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모든 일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작정하시고 이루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쉽게 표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걷기를 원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즐기기를 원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사랑을 나누기 원하세요. 여러분의 말을 듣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음성을, 여러분의, 여러분의 지금 상황을 그곳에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감히 우리는 예수의 마음을 이해하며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이렇게 노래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거죠. 내가 선택한 최고의 기쁨이야. 행복한 죽음이야. 내 사랑이야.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이 예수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그래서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부활의 기쁨, 우리가 지금 계속 기쁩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인사했지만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나눌 때 예수님이 내 안에 임재하지 않으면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그 기쁨이 있다면 예수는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임하실 때 진정으로 부활의 주님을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실 때 진정으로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을 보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이게 아니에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성령 기다릴 때 어떻게 했습니까? 관심을 갖는 거예요. 성령 임하실 걸 관심 갖고, 성령 충만히 주실 걸 관심 갖고, 그 관심이 있으니까 뭘 합니까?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뭘 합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약속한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부어 주옵소서, 부어 주옵소서 기대하면서 관심 갖고 모여서 간구할 때 오순절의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돼요.
아멘.
부활이 기쁘다는 거예요.
아멘.
부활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참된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상황 가운데 세상에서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하여도 참된 소망, 부활의 소망 대신 오직 예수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키가 어디 있다고요? 우리가 기다리며 준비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 뭡니까 이게? 성령이에요. 성령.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아멘.
지금요, 여러분, 이게 성경에 지금 사도 바울이 성경에 기록하는데 하나님의 주시는 영감과 또한 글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신 것과 또 사도 바울이 지금 체험하면서 아, 하나님을 내가 성령이 내게 임하더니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고 하나님을 전하게 되고 증인의 삶을 살게 되고 너무나 좋은 거예요. 너무나 기쁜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도 옥중서신이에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요. 옥중서신. 너무나 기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기가 경험한 것을 교회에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를 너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실 거야. 알게 하실 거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해야 돼. 그 다음에 십팔 절 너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성령이 임하시면 너의 마음의 눈을 밝혀줄 거야. 그의 부르신 소망이 무엇이며 뭐의 목적을 알게 할 거야. 너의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를 알게 할 거야. 깨닫게 할 거야. 그래서 기쁠 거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거야. 그 일을 바라보고 비전이 생기고 참된 소망 가운데 달려나갈 수 있을 거야.
아멘.
자기가 그랬거든요. 자기가 그랬거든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십구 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그의 힘의 위력으로 뭐예요? 성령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는 구함. 야, 내가 아는 거, 내가 지금 경험한 거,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행하심, 야, 이거를 너희도 알기를 원한다. 지금 바울이요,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옥중에서, 옥중에서. 왜? 그 하나님을 만났거든. 오늘날 복음 전도자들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제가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동일한 얘기, 동일한 얘기. 여러분, 더 놀라운 거 이십 절, 이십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고, 그의 능력이 뭐예요? 성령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성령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부활하셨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자기의 오른편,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 죽은 자들, 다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가운데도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자기 오른편에 앉으시고. 이거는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믿는 자들에게 성령이 동일하게 역사해 주실 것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럼 누구예요? 오늘 나와 여러분.
아멘.
오늘 나와 여러분, 믿는 자들. 여러분, 예수님 그냥 부활하신 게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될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아멘.
산 소망 가운데 나갈 수 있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 마지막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요, 지금 이 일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행복한 죽음이야. 고통스럽지 않아요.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상상치, 네가 상상치 못. 여러분, 화면으로는 봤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 우린 상상을 하는 정도지만 네가 상상치 못할 끔찍한 고통을 겪고 숨소리조차 힘겨운 죽음을 받아들인 것은 그게 나의 행복이야. 그게 나의 행복이야. 그게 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습니다.
아멘.
성경이 똑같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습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부활케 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성령 임하시면 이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절기 따라 인사하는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기쁩니다가 아니라 구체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 부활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을 주신다. 여러분, 부활을 바라본다는 믿음이 뭡니까? 참된 소망을 갖는다는 거예요. 참된 비전을 갖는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나의 부활 또한 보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참 소망을 품고 다니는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참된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내가 확실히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기쁜 거예요. 그래서 이미 다 이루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이런 부활의 기쁨 동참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 영상 한 번만 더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혹시요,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오늘 부탁드리는 것은 아직 믿음이 없다면 관심이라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관심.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일까요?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예수의 부활을 역사적 사실로 여기는 기독교의 신앙은 단지 종교적 신념에 불과한 것일까요? 생애 말년에 유신론자가 된 영국의 철학자 앤터니 플루. 예수의 부활에 관한 증거는 다른 어떤 종교에서 주장하는 기적의 증거보다 월등하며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다르다. 무신론자의 마음까지 움직이게 했던 증거. 현대인들이 납득할 만한 예수 부활의 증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기원 후 일 세기 고대 로마의 사형 방법 중 하나인 십자가형. 죄수 스스로 약 팔십 킬로그램 무게의 십자가 형틀을 짊어지고 형장으로 올라가 손목과 발에 못이 박힌 채 죽음을 맞이하는 잔인한 사형 방법. 예수는 로마 제국을 위협하는 인물로 고발되어 빌라도 총독에 의해 십자가형에 처해진 후 예루살렘에 있는 무덤에 묻혔습니다. 역사가 타키투스의 연대기 십오 권 사십사 장 이 절에도 빌라도 행정관에 의해 처형된 예수의 기록이 존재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저명한 신약학자 게르트 류데만 역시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다라고 인정합니다. 당시 처형해야 할 죄수가 도망가거나 살아난다면 이를 담당한 군인은 대신 죽어야 했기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가 죽은 지 사 일째 되는 날 새벽, 그의 무덤은 빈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무덤의 형태는 동굴 속에 관이 비치되어 있고 입구가 돌로 막혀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입구를 막았던 돌은 옮겨져 있었고 무덤 내부는 시신을 쌌던 천만 남아있을 뿐 텅 비어있는 상태였습니다. 로마 병사들이 예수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시신을 훔쳐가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시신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스승의 시신을 훔쳤다는 주장도 설득력이 약합니다. 만약 거짓 소문이 퍼지도록 바랬다면 빈 무덤을 처음 발견한 이가 여자라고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여자의 사회적 지위는 굉장히 낮았으며 여자의 말은 믿을 수 없는 것으로 치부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명한 종교 철학자이자 변증가 게리 하버마스. 예수의 빈 무덤에 대해 씌어진 이천이백여 개의 문헌을 조사한 결과 칠십오 퍼센트의 학자가 예수의 빈 무덤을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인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예수가 십자가형으로 죽고 무덤에서 사라진 후 부활하여 승천하기까지 사십 일간 예수를 만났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만약 제자들 중 몇 사람만이 예수의 부활을 주장했다면 그들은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목격한 사람은